네 이번 뉴스 제목은 U.S. First Lady besieged by protest in Jerusalem. 미국의 First Lady, 대통령 부인이 besieged, 둘러싸였다, uh, 괴롭힘을 uh, uh, 받았다, by protest 이시위대도로부터 이 in Jerusalem 이제 예루살렘이죠. Laura Bush has visited Israel and the West Bank. Her latest. stops on a mid-east tour aimed at promoting American goodwill 로라 부시가 has visited 방문을 했다 이스라엘과 the west bank west bank는 이, 어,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안이 지금 같이 어, 지금 갈등 속에서 살고 있는 그러한 지역이죠 her latest stops 어, 마지막 어, 그 기착지이다 하는 얘기입니다 on a, a mid-east tour 지금 중동을 소위 순방을 하고 있는데 거기에 마지막 스탑들이다. Aimed at 뭐엇을 어, 겨냥해서 하는 얘기죠? 뭐엇을 목적으로해서 promoting 그좀 증진을 시키다, 개선을 하다 하는 얘기입니다. 아메리칸 g o 미국의 이 어, good will 하면 소위 선이죠, 선 선한 의지 뭐 이런 얘기인데 미국이 어, 좋다는 것을. 어, 아 uh, 이제 알리기 위해서 지금 하도 지금 아 uh, 국제 여론이 나쁘니까 아 uh, 이제 대통령 어 uh, 부인까지 나서서 이렇게 지금 한다 하는 얘기입니다. Lola Bush got a hot welcome from Palestinian Muslims when she visited the Golden Dome of the Rock in Jerusalem's old city, the third holiest place in Islam. 로라 부씨가 g 가졌다 이 hot welcome 뜨거운 환영을 받았다. 좋은 의미에서가 아니고 이 문자 그대로 hot이라는 얘기입니다. 굉장히 그 어, 어, 비난을 하는 그러한 어, 그 대우를 받았다 는 거죠. From Palestinian m u s l i m 이 팔레스타인 이 회교자들한테. when she visited 그녀가 방문을 했을 때 the golden dome of the rock 이 dome of the rock이라는 이 성지를 어, 이제 골든 이좀 이그 금색으로 음, 지금 이제 어, 색칠이 되어 있다 하는 얘기죠 in Jerusalem's old city 이 제주살렘이 어, 그 이제 옛날에 그 제주살렘 그 장소에 old city라고 이름을 붙여서 제주, 제주살렘의 old city라고 이렇게 어, 부르고 있겠죠 그 장소에 있는, 그, 그러니까 어찌, 제루살렘이 어, 기독교의 소위 그, 어, 그, 중심지도 되면서, 이렇게 이슬람에 있어서도, 이, 어, 장소가 바로 the third 홀리스트 플레이스 인 이슬람이죠. 이슬람에 있어서 그세 번째로 가장 신성한 곳이라 하는 얘기입니다. 그것이 예루살렘에 있으니까 지금 이제 굉장히 갈등이 되는 거죠. 그런데 어, 이제 롤라브 씨가 거기에 방문을 했다. How dare you come in here shouted Palestinian hecklers. hecklers 라면막그 야유를 보내고 막 소리 치고 하는 사람들라는 하는 얘기입니다. How dare 너가 감히 어떻게 여기에 왔느냐 하는 겁니다. 그렇게 외쳤다. Why are you hassling Muslim? s hassle 하면 참 괴롭히다. 못 살게 굴다. 라는 얘기인데, 왜 당신네들은 Muslims, 이 이슬람 교도들을 그렇게 괴롭히고 있느냐? You do not belong here. 너는 여기에 소속되어 있지 않다. 포함되어 있지 않다. 하는 겁니다. 너는 여기 이슬람하고는 관계가 없다. 하는 얘기죠. 나가라. 하는 얘기입니다. 이스라엘, 이스라엘 pol, police performed a human chain to keep the protesters away. 그래서, 이스라엘의 그, 어, 경찰들이 formed, 이, 형성을 했다. A human chain. 이렇게 막 그, 인간 사슬을 만들었다는 얘기는 겹겹이 애워싸서, 이, 어, 보호를 했다는 얘기죠. To keep the protesters away. 그, 어, 항의하는 사람들, 이, 데모하는 사람들을 keep away. 떨어, 떨어뜨려 놓기 위해서, 이렇게. 에 어, 왔었다 하는 얘기죠. Ironically, the first lady went to the mosque to show that America is a tolerant country. Ironically, 아이러니하게도 역설적으로 the first lady 이 어, 대통령 부인은 went to the mosque 그 어, 회교도 사원에 갔는데 뭐 하러 to show 보여주러 갔었다 that America is a tolerant country. 미국이 참그 어, 인내심 많은 톨러런트 여러 가지를 다 허용하는 그러한 나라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 회교도 성제 갔었다 하는 얘기입니다. But anti-American sentiment has been running high the Middle East since Newsweek magazine reported that U.S. soldiers had desecrated the q u r a n at a detention facility. 하지만 이 반미 sentiment 감정은 has been Uh, running high, 아주 높게 지금 가고 있다. In the Middle East, 이 uh, 중동 지역에서 since 모모 이래로 Newsweek Magazine이 reported uh, 보그 uh, 보고를 한 다음에 그러한 기사를 내보낸 다음에 그렇게 했다는 거죠. 어떠한 보도냐 하면 U.S. soldiers, 미국 군인들이 had desecrated, desecrated 하면 그 아주고 훼손을 했다 하는 거죠. Uh, 신성 모독을 했다. The Koran, c o r a n 은 uh, 이슬람의 경전이죠. 그것을 아주 훼손했다는 겁니다. add a detention facility. 이 detention facility 하면, 그러니까 잡아두는 곳, 하는 얘기인데, 감옥을 얘기하는 거죠. detention facility. 그런데, 뉴스 위건, 뉴스 위건, 어, 그렇게 보도가 나가자, 보도가 나가고 나서 굉장히 지금 이제, 문제가 많으니까, later, 그 다음에, retracted the report, 그 보고를 retracted, 취소를 했다는 겁니다. 하지만, 아그 어, 잡지가 기사를 내보낸 거 나서 일이 벌써 다아 어, 터졌는데 그다음에 어 이제 그되돌려 봤자 별 수가 없는 거죠, 사실은. But it was not only Muslims who vented their anger. 하지만 그것은 무슬림뿐만이 아니라는 거죠. It to who가 뒤에서 봤습니다. 이 이슬람교도뿐만이 아니다. Who vented their anger. 그들의 그, 화를, vent 하면, 그, 어, 내보내다, 하는 겁니다. 바깥으로 내보내다. 그들의, 어, 그, 어, g 앵 r 를 그, 화, 어, 분노를 표출한 것은 무슬림뿐만이 아니다. 또 누가 있냐면, <목소리> About 40 Jewish protesters greeted Mrs. Bush at the Western World, Judaism's holiest site. 하지만 이 40명의, 약 40명의 Jewish. 이스라엘 사람들이죠. 이 유대인들 프로테스터들은 그 r e e t 맞았다 하는 겁니다. 인사를 했다 하는 이게 뭐그 좋은 뜻에서 인사를 했다 하는 것이 아니라 항의를 했다 하는 거죠. 미스스 부시한테 어디서 at the western wall 이 서쪽 벽직역을 하면 이렇게 되는데 어, 보통 이제 찾아보시면 이것이 뭐 통곡의 벽이라 하는 그 유다이즘 그 유대교에서 가장 홀리스트 그 신성시되는 사이트다 그 장소다 하는 거죠. 그니까 이슬람에서 세 번째로 가, 그 신성한 곳에 갔었고 그리고 이, 어, 유대교에서 가장 홀리스트 어, 신성하게 생각하는 곳도 갔었다 하는 얘기입니다. Free Pollard now! They shouted Free Pollard! Pollard를 풀어줘라! Free 하면 어떤 동사죠. 어, 풀어줘라! Now! 지금 풀어줘라! 그들이 외, 외쳤다. Free Pollard now! 폴라드를 풀어줘라. They were referring to 그들은 누구를 얘기하고 있냐면 누구를 refer to 하면 누구를 지금 언급하고 있다 는 겁니다. 존 하든 폴라드라고 하는 사람인데 이 사람은 an American Navy analyst 미국의 해군 분석가였다 는 겁니다. Serving a lifetime. 하지만 지금 이 사람이 뭐뭐 하고 있냐면 serving 여기서는 감옥을, 감옥살이를 하다 하는 겁니다. A l i f e t i m 하면 종신형을 살고 있다는 거죠. l i f e t i m 하면 종신형을 살고 있는데, 왜 그러냐 하면, for, 뭐뭐의 죄목으로 spying for Israel 20 years ago. 20년 전에 이스라엘을 위해서, 간첩 활동을 했다 하는 혐의로 해서 지금 종신형을 받고 있다. 하지만, 그 사람들을 이스라엘에서는 계속 풀어줘라. 하고 하는, 어, 있다는 얘기죠. The United States has turned down. Turn down 하면, 거절하다. 는 얘기입니다. 계속해서 거절하고 있다. Repeated 반복되는 이스라엘의 request. 이스라엘의 요청을, 어떠한 요청이냐면, for his release. 그를 풀어주어라고 하는 이스라엘의 요구를 계속해서 거부하고 있다. For Mrs. Bush, Mrs. Bushian s h 한테는그 부시 여사한테는 그 it was a first-hand experience. 이것은 직접적인 first-hand죠, 직접적인 경험이었다 of the turbulent Middle East. 이 turbulent 아주 그 굴곡이 심한, 아주 그, 어, 그 복잡한, 아주 그 여러 가지 사건이 계속해서 터지는 뭐 이런 얘기입니다. 이러한 중동지역에 관한 직접적인 직접 경험을 한 것이다 you can tell from our day here this is a place of emotion everywhere we went she said 그녀가 말하기를 어, 너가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 지금 봐라 하는 거죠 you can tell 하면 어, 너 지금 이렇게 알수 있지 않느냐 하는 겁니다 from our day here 여기서 우리 지금 이렇게 우리가 여기 있는 날 어, 이제 봐라 하는 얘기죠. This is a place. 이러한 장소이다. Of emotion. 이, 어, 감정이 아주 격한 곳이다. 하는, 감정적인 곳, 곳이다. 하는 겁니다. Everywhere we went. 우리가 가는 곳마다. 뒤에서 이제 받는 거죠. She said, 그녀가 얘기했다. The first lady got a more peaceful welcome in Palestinian ruled Jericho in the West Bank. 하지만, 그, 어, first lady는 오히려 이스라엘에서는 그렇게 아주 그 극단의 양분된, 어, 그런 양쪽에서 지금 이제, 어, 그 항의를 받았는데, 이 오히려 팔레스티니안 룰드, 팔레스티니안이 지금 어, 다스리고 있는 자리코라는 도시에서는, 인더웨스트뱅크에서, 거기에서는 오히려 more peaceful, 더, 어, 평화적인 웰컴을 받았다. 환영을 받았다. I met with a group of Israeli women earlier. 나는 uh, women과 그 이스라엘 여성들과 여성들의 일 단에 하는 거죠. A group 한 그룹을 만났다. Earlier uh, 좀 전에 그리고 I just had tea with Palestinian women. 그리고 uh, 바로 직전에 하는 거죠. Just 하면 uh, 바로 직전에는 팔레스타인 uh, 그 여성들과 같이 uh, 차를 마셨다 하는 거죠. All of them, 그들 모두가, many of them, mothers. 그리고 그들 중에 많은 사람들은 그 엄마였다는 거죠. 어머니들이었다. Say, 말하기를, all of them이 주어고 say가 되게 받는 거죠. That, 뭐, 뭐시라고, what we all want, 우리가 원하는 모든 것, 우리가 원하는 유일한 것은 is, 뭐, 뭐시다, peace, 평화다. Said Mrs. Bush. Mrs. e p s t concluded her day with a visit to the Yad Vashem Holocaust Memorial in a show of solidarity with Jewish suffering. Mrs. e p s t 가 concluded를 마쳤다는 거다. her day 그 날, 그날 그렇게 아주 여러 가지 일을 어, 당했는데 그러한 날을 어, 이제 마무리했다 하는 겁니다. 무엇으로써? with a visit 어디를 방문함으로써 to the Yad Vashem Holocaust Memorial. 이 Yad Vashem 어, 홀로커스트 기념비 하는 거죠? 어, 기념물 어, 뭐 기념 장소에. 어, 어, 방문을 함으로써, 어, 하루를 마쳤는데, 이렇게 방문하는 것은, i n a show of solidarity. 누구와 함께 하다 하는 거죠. solidarity는, 이 단결, 뭐 이런 건데, 이것을 보여준다 는 겁니다. 근데, 뭐, 뭐뭐과 지금 단결하냐면, with Jewish suffering. 이, 어, 유태인들의 그나치 시절에, 어, 그2차대전의나치 시절에 왔던 그런 고통들. 그러한 고통들을 함께한다 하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홀로코스트 메모리얼에 갔었다 하는 거죠. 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